늦게 어제 도착해가지고 잠을 좀 늦게 잤는데 그래도 이제 오전에 휴식을 취하면서 좀 괜찮아진 것 같고요. 사실 중국전을 경기를 봤을 때요. 잘하지 않았어요. 네, 뭐 득점에 관여를 하긴 했지만 이제 플레이라든지 저희 팀이 원하는 그런 움직임들을 해주지 못해서 많이 아쉬웠고요. 네, 하지만 뭐 시리아전에는 그 경기보다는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시리아전 이제 미팅을 통해서 또 감독님께서 잘 알려주실 거라 생각하고 있고, 저희 선수들은 또 중국전에서 못했던 그런 안 좋은 플레이들을 서로 대화를 통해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중국전에서 먼저 실점을 했지만 또 그런 홀가분한 마음으로 또 이제 경기를 임할 수 있는 것 같고, 계속 해서 실점을 줄여나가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.